역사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천이백 년 전 동아시아를 지배한 장보고 선단의 비밀, 첨저형 배와 천문항법 장보고의 성공 전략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장보고 천이백 년 전 동아시아를 지배한 해상왕의 비밀 청해진에서 아랍까지 장보고가 구축한 국제 해상 네트워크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장보고는 약 천이백 년 전 동아시아의 해양을 지배하며 국제무역의 신화를 이룩한 신라의 대표적인 인물이다. 그는 서해의 거친 파도와 바람을 헤치고 동아시아의 바다를 누비며 신라의 국제적 위상을 높였다. 그의 선단은 뛰어난 항해술과 선박기술을 바탕으로 당시 세계적인 해양력을 과시했다. 하지만 장보고 선단의 성공 뒤에는 그들이 사용했던 배와 항해술, 그리고 국제 네트워크라는 숨은 이야기가 있다. 장보고 선단의 핵심은 신라선이었다. 신라선은 첨저형으로 설계된 배로 밑바닥이 뾰족해 파도를 헤쳐나가는 데 탁월했다. 이 구조는 서해와 같은 거친 바다에서 항해를 가능하게 했으며 안정적인 항해를 보장했다. 신라선의 또 다른 특징은 수밀 격벽 구조였다. 이 구조는 선체가 여러 격벽으로 나뉘어 있어 물이 일부 들어와도 침몰하지 않고 항해를 계속할 수 있었다. 엔닌의 기록에 따르면 신라선은 파도를 따라 움직이며 안정적으로 항해할 수 있었고 이는 수밀 격벽 구조 덕분이었다. 신라선의 크기는 약 삼십 미터에서 삼십오 미터, 적재 톤수는 이백 톤에서 삼백 톤에 달했으며 이는 대규모 물자를 실어나르기에 적합한 크기였다. 장보고 선단은 단순히 배의 우수성만으로 성공하지 않았다. 그들의 항해술은 동아시아 해양에서 독보적이었다. 특히 역풍 항해술은 바람의 방향과 상관없이 배를 전진시킬 수 있는 기술로 돛의 각도를 조정하여 맞바람을 측면에서 받아 지그재그로 전진하는 방식이었다. 이를 가능하게 한 구조물이 배 밑의 킬피스이었다. 킬은 배가 바람에 밀리지 않고 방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장치로 현대 요트에서도 사용되는 기술이다. 엔닌의 기록에 따르면 신라선은 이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는 장보고 선단이 서해의 거친 바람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항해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다. 장보고 선단은 서해를 횡단하는 직선 항로를 주로 이용했다. 이 항로는 서해의 중심부를 통과하며 일본 규슈와 중국, 산동반도 항저우 등을 연결하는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형성했다. 이러한 항로를 이용하려면 정확한 항로 유지가 필수적이었다. 낮에는 태양의 위치를, 밤에는 별자리를 활용하는 천문 항법이 주요한 도구로 사용되었다. 고대인들은 북극성과 같은 별자리를 이용해 방향을 잡았으며 이는 망망대해에서도 정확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중요한 기술이었다. 또한 지문 항법을 사용하여 육지의 지형지물을 참고하며 위치를 확인하기도 했다. 이런 전통적인 항법 외에도 장보고 선단이 나침반과 같은 방위 계측기를 사용했을 가능성도 제기된다.
김유신 묘의 십이지 신상이 각각 방위를 정확히 상징하는 방향으로 배치된 점, 문무왕 시대 자철광 기록 등이 이러한 가능성을 뒷받침한다. 나침반은 특히 바다에서 방향을 잡는 데 중요한 도구였으며 장보고 선단이 이를 활용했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장보고 선단은 중국의 산둥반도, 양주, 초주 등 주요 무역항을 거점으로 삼아 국제무역을 장악했다. 특히 산둥반도의 적산포는 장보고 선단의 중요한 거점 중 하나였다. 적산포에는 장보고 선단이 세운 사찰 법화원이 위치해 있었으며 이는 당시 신라인들이 중심이 된 무역 네트워크의 구심점 역할을 했다. 또한 양주는 운하교통이 발달한 도시로 일본과 신라를 연결하는 교역의 중심지였다. 이곳에서는 신라인들이 소금과 차 같은 부가가치가 높은 물품의 생산과 유통을 담당하며 무역을 주도했다. 초주 역시 신라선의 거점 중 하나로 일본으로 향하는 당선을 이끌었던 기록이 남아있다. 신라인들은 이러한 주요 항구를 통해 동아시아 해상 무역을 지배했으며 이들은 모두 장보고 선단과 연결되어 있었다. 장보고 선단의 성공은 단순히 기술적 우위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뛰어난 조직 관리 능력을 발휘하여 선단을 운영하고 국제 네트워크를 통해 신라의 경제와 문화를 발전시켰다. 장보고는 청해진을 근거지로 삼아 무역을 관리했으며 당나라와 일본, 신라를 연결하는 교역의 중심에서 활동했다. 그의 선단은 당시 동아시아 해상 무역의 핵심 역할을 했으며 신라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 장보고 선단의 활동은 단순한 경제적 이익을 넘어 동아시아 문명 교류의 중심이 되었으며 이는 신라가 국제무역에서 차지한 위상을 보여준다. 장보고 선단은 단순히 물자를 운반하는 선박 집단이 아니었다. 그들은 당시 동아시아에서 가장 선진적인 해양기술과 항해술을 보유한 국제적인 선단이었다. 그들의 성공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 신라의 문화와 기술, 그리고 국제적 위상을 드높이는 데 기여했다. 장보고와 그의 선단은 동아시아 해상 무역의 혁신가로 오늘날에도 그들의 업적은 해양사 연구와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남아있다. 장보고 선단의 활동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현대에도 영감을 주는 도전과 혁신의 상징으로 남아있다. 천이백여 년 전 장보고와 그의 선단은 동아시아의 바다를 지배하며 국제 해상무역의 중심이 되었다. 그의 선단은 신라선이라는 우수한 선박과 탁월한 항해술을 바탕으로 한반도 남쪽의 청해진을 근거지로 일본, 중국 그리고 더 먼 곳까지 연결하며 해상 실크로드의 핵심 주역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장보고의 선단은 당시 동아시아에서 가장 넓은 해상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신라를 해양 강국으로 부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활동은 오늘날에도 해양사와 무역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 중요한 사례로 남아있다.
장보고의 선단이 당시 사용했던 배는 신라선이라는 범선이었다. 이 배는 첨저형 구조로 설계되어 파도를 헤쳐나가는 능력이 뛰어났으며 선체 내부를 여러 격벽으로 나눈 수밀격벽 구조를 갖추고 있어 일부가 파손되더라도 침몰하지 않고 항해를 지속할 수 있었다. 이러한 선박 설계는 거친 서해의 바람과 파도를 극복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였다. 장보고 선단은 서해와 동아시아의 바다를 횡단하며 정확한 방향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항해술을 사용했다. 지문 항법은 육지의 산이나 섬 같은 지형지물을 기준으로 항로를 유지하는 방식으로 신라선은 바다를 누비며 이러한 기술을 적극 활용했다. 또한 천문 항법도 주요 항해술로 사용되었는데 낮에는 태양의 위치를, 밤에는 별자리를 참고해 항로를 유지했다. 특히 북극성은 망망대해에서 방향을 잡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되었다. 엔닌의 기록에 따르면 신라선은 역풍 항해술도 능숙하게 구사했다. 역풍 항해는 돛의 방향을 조절해 맞바람을 측면에서 받아 지그재그로 나아가는 방식으로 이는 대양 항해에서 필수적인 기술이었다. 신라선의 하부에는 킬피수이라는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어 배가 바람에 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전진할 수 있었다. 이러한 기술적 특징은 신라선이 당시 동아시아에서 가장 뛰어난 선박 중 하나로 평가받는 이유였다. 장보고의 선단은 일본 천태종의 제삼 대 좌주 엔닌의 기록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엔닌은 신라선의 도움으로 당나라와 일본을 오갔으며 그의 기록은 신라선이 국제적으로 신뢰받는 선박이었음을 보여준다. 신라선은 첨저형 구조와 수밀 격벽 구조뿐만 아니라 대형 선박으로서 대량의 화물을 적재할 수 있었다. 신라선의 크기는 길이 약 삼십 미터에서 삼십오 미터, 적재 톤수는 이백 톤에서 삼백 톤에 달했으며 이는 당시 발굴된 동아시아 선박 중 가장 큰 규모인 천주만독수와 비슷한 수준이었다. 이러한 신라선의 설계와 구조는 장보고 선단이 서해와 동아시아의 바다를 자유롭게 누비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장보고 선단은 동아시아 해상 무역의 중심이자 국제 해상 네트워크의 핵심이었다. 청해진을 거점으로 삼은 장보고 선단은 일본과 중국을 연결하는 항로를 장악하며 동아시아 경제와 문화를 잇는 다리 역할을 했다. 당시 일본과 당나라를 연결하는 견당사의 기록에 따르면 장보고 선단의 신라선은 일본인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교통수단이었다. 일본의 천태종 불교를 전파했던 엔닌은 신라선을 이용해 당나라로 가며 그의 기록에는 신라선이 당시 국제교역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상세히 담겨 있다. 일본에서 발견된 기록에는 장보고 선단이 제공하는 물품의 가치가 매우 높아 이를 구입하기 위해 일본 귀족들이 가산을 탕진하는 사례도 있었다고 전해진다. 일본은 장보고 선단의 물품을 구입하기 위해 목면 칠만 둔을 지불했으며 이는 현재 가치로 약 오십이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다. 이러한 경제적 규모는 장보고 선단이 단순한 해상 무역을 넘어 동아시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준다. 장보고 선단의 활동은 동아시아를 넘어 아랍 세계와도 연결되었다. 세계 최초의 목판 인쇄물인 무구정광대다라니경과 함께 발견된 아랍산 유향은 장보고 선단이 해상 실크로드를 통해 아랍과 교류했음을 시사한다. 이집트의 고대 문헌에는 신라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으며 신라의 물품이 아랍 상인들 사이에서도 거래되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 이러한 기록은 장보고 선단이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아랍 세계와도 활발히 교역하며 국제적인 해상 네트워크를 구축했음을 보여준다. 장보고 선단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선박과 항해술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장보고는 제당 신라인, 본국 신라인, 일본 신라인 등 동아시아 전역에 흩어져 있던 신라인 공동체를 연결하며 강력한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했다. 이러한 네트워크는 장보고 선단이 동아시아 바다를 장악하고 국제무역을 활성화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했다. 중국의 산동반도, 양주, 초주 등 주요 무역항에는 신라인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었으며 이들은 장보고 선단의 활동을 지원하며 국제교역을 주도했다. 장보고 선단의 거점인 청해진은 서해와 남해를 연결하는 요충지로 일본과 중국을 오가는 항로의 중심이었다. 이곳에서 장보고 선단은 동아시아 해상 무역의 허브로 기능하며 국제교역을 이끌었다. 장보고 선단의 활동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 동아시아의 문화 교류에도 기여했다. 일본의 정창원에는 장보고 선단이 취급했던 물품들이 보관되어 있으며 이는 동아시아 문화 교류의 흔적으로 평가받는다. 장보고 선단이 거래한 물품 중에는 고급 화장품, 귀금속 약재 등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이러한 물품들은 일본 귀족 사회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았다. 또한 장보고 선단은 아랍과의 교역을 통해 신라 사회의 새로운 문물을 소개하며 문화적 다양성을 확대하는 데 기여했다. 장보고와 그의 선단은 동아시아 해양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든 인물들로 그들의 활동은 오늘날에도 많은 영감을 준다. 장보고 선단이 보여준 기술적 혁신과 국제교역의 성공은 신라가 단순한 반도 국가를 넘어 동아시아와 세계를 연결하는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데 기여했다. 이러한 역사적 사례는 현대에도 해양의 중요성과 국제교역의 가치를 일깨우며 장보고의 도전 정신과 혁신적인 사고는 여전히 우리의 미래를 밝히는 지침이 되고 있다. 장보고와 그의 선단이 남긴 유산은 오늘날에도 동아시아와 세계를 연결하는 해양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유튜브 제휴 프로그램인 쿠팡 제품 구매 수입은 청년들의 일자리 확대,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 만들기와 저소득층의 후원금 등으로 쓰여질 예정이오니 필요한 상품을 클릭하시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